현시점 인생책 해외소설편. 진짜 치열하게 고민해서 딱 7권만 들고 왔어요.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복이 여러분, 공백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현시점 인생책, 그 중에서도 진짜 박 터지는 분야 해외소설편 들고 돌아왔습니다. 이게 제가 워낙 좋아하고 많이 읽는 장르다 보니까 인생책을 결정할 때도 고민이 정말 많았거든요. 기준도 높고요. 진짜 치열하게 고민해서 딱 7권만 들고 왔어요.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원문이 발표된 시점을 기준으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올라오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시점 인생책 해외소설편 TOP 7, 그중 첫 번째 책은요, 메리 셸리의 프랑켄슈타인입니다. 이게 고전이다 보니까 여러 버전이 있는데 저는 제가 읽었던 버전, 요 문학동네 버전 기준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 되게 슬프다. 여러분도 알고 계셨어요? 이거 되게 슬픈 소설이에요. 내용 소개해 드릴게요. 시작이 이렇습니다. 월튼이라는 사람이 배를 타고 북극을 항해하다가 한 남자를 구조합니다. 그래서 물어본 거죠. 도대체 왜 이런 데서 헤매고 있냐. 그랬더니 이 남자가 들려주는 사연이 기가 막힙니다. 이 북극을 표류하던 남자, 이 남자가 프랑켄슈타인이거든요. 이 사람 되게 똑똑한 사람인데요. 어느 날 이런 연구를 해요. 시체들을 끌어모아서 전기 자극을 줘가지고 피조물 하나를 만들어냅니다. 괴물을 하나 창조해내는데요. 얘는 이름이 없어. 판본에 따라 다르지만 뭐 그냥 피조물, 괴물 이렇게 불리거든요. 만들고 나니까 얘가 너무 끔찍하고 무섭게 생긴 거죠. 그래서 프랑켄슈타인 박사가 얘를 버리고 도망가 버려요. 그래서 버려진 얘가 엄청난 슬픔과 분노를 품고 프랑켄슈타인 주변 사람들을 하나하나 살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현관, 서로 쫓고 쫓기는 관계가 되어서 북극까지 가게 된 거죠. 제가 아까 이 소설이 되게 슬프다고 했잖아요. 이 지경까지 오는 그 과정이 너무 슬퍼요. 왜냐면 얘는 방금 태어났잖아요. 완전 베이비란 말이야. 근데 태어나자마자 자기 만들어준 창조주한테 버림받았지. 또 얘가 무섭게 생겼으니까 사람들로부터 폭력과 혐오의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거든요. 얘는 감정도 있고 지성도 있어서 가족끼리 이렇게 따뜻하게 사랑받으면서 사는 그런 행복감에 대해서도 알고 지식에 대한 동경도 있어요. 근데 그 무엇도 이 아이의 삶에는 허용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항상 사회로부터 추방되기만 하니까. 이제 그 과정에서 어떤 복수심과 분노 같은 것들이 쌓여가는 거죠. 이 소설이 진짜 재미있고 또 감정을 많이 건드리는 소설이면서 동시에 생각해 볼 게 굉장히 많아요. 예컨대 얘처럼 학대받고 버림받은 경험이 어떤 식으로 발현되는가, 그 폭력의 결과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뭐 이런 문제라고는 하지만 이 되먹임고리를 어떻게 하면 끊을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게 되고요. 참 뭔가 착잡한 소설입니다. 메리 셸리가 이 소설을 공포소설로 만들었다지만 이런 깊은 생각거리와 동시에 큰 짙은 슬픔이 느껴지는 소설이라 제가 어딜 가도 정말 많이 추천하는 책이에요. 현시점 인생책으로 메리 셸리의 프랑켄슈타인 소개해봤습니다. 다음 책으로 넘어가 볼게요. 현시점 인생책 해외소설편 TOP 7, 그 중에서 두 번째 책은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입니다. 저는 요 문예출판사 버전 책으로 갖고 있거든요. 이 책이 1984와 함께 대표적인 디스토피아 소설의 양대산맥으로 여겨지는데 1984도 좋아하지만 저는 늘 이 멋진 신세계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1984가 뭔가 그 매체를 통한 정치적인 세뇌, 서로에 대한 감시와 압박 같은 것들을 테마로 하고 있다면 이 소설은 조금 더 과학적인 것, 예컨대 이미 유전자 단계부터 조작된 세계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소설의 세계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세계에서 날짜를 세는 연호로 쓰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포드 몇 년 이렇게 쓰거든요. 포드, 이게 누구냐면 자동차왕 헨리 포드입니다. 이 사람이 컨베이어 벨트 생산 방식을 만들어서 세계 최초로 자동차를 대량 생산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헨리 포드는 뭔가 효율성, 생산력의 끝판왕 같은 사람인 거예요. 이 멋진 신세계에서 이 사람은 거의 신입니다. 그래서 인간 계급도 이 효율성에 따라서 조작돼요. 예컨대 연구자가 될 아이들은요, 유전자 단계부터 그냥 공부를 좋아하고 앉아있는 걸 잘하게끔 만들어져요. 그리고 만약에 농부가 될 아이다 라고 하면 햇빛 좋아하고 자연 좋아하고 뭔가 작물을 재배하는 거에 흥미를 느끼게 조작됩니다. 신체 구조나 능력도 여기에 맞춰서 다 다르게 태어나요. 얘네는 자기의 직업에 무조건 만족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거기에 딱 맞도록 내가 태어났으니까. 그리고 또 이 세계의 사람들은요, 노화라는 게 없어서 평생 동안 재밌게 일하고 재밌게 성생활을 즐깁니다. 그리고 뭔가 약간 우울해질 것 같다라고 하면 소마라고 하는 알약을 먹어요. 이거 먹으면 기분이 되게 유쾌해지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상적인 세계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체계 안에 속하지 않는 사람들은 야만인이라고 해서 아예 바깥 지역에 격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쪽 세계는 그냥 완벽하게 유지되는 거예요. 독자의 눈으로 볼 때는 좀 괴이하지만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은 너무나 안정적으로 세계가 굴러가고 있는 거죠. 멋진 신세계라는 소설은 이 안쪽 세계에 속해 있던 주인공이 바깥 세상을 접하고 뭔가 이상함을 느끼면서 갈등을 빚어내는 이야기를 담고 있거든요. 이거 보다 보면 약간 소름 끼쳐요. 원래 디스토피아라고 하는 게 그렇잖아요. 이 세계 자체가 뭔가 어둡고 압박이 느껴져야 되잖아요. 그래야만 이 세계를 탈피해서 나오고 싶어지니까. 근데 이 멋진 신세계 속의 세계는 너무 안락해. 너무 완벽해. 내가 뭐에 통제되고 있는지도 몰라요. 근데 독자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굉장히 괴이한 세계니까 엄청난 생각을 하게 하거든요. 미래 세계에 대해서, 그리고 인간의 어떤 본성에 대해서. 그래서 읽을 때마다 진짜 무릎을 탁 치게 하는 소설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디스토피아 소설이고 많은 분들이 읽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였습니다. 네, 현시점 인생책 해외소설편 top 7, 그중에 세 번째 책은 미시마 유키오의 금각사입니다. 저는 요 웅진지식하우스 버전의 예쁜 빨간색 책으로 가지고 있고 요 책 1956년에 발표된 작품이거든요. 이 소설은 진짜 문체도 그렇고 서사적으로도 그렇고 완벽하게 미와 추를 보여주는 책이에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은 미조구치라는 인물입니다. 이 미조구치는 굉장한 추남이에요. 되게 못생겼고 말도 더듬고 성격도 소심해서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외롭고 고독하게 살아온 인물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굉장히 집착하고 좋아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금각사라는 절 건물입니다. 이 미조구치라는 인물은 자신이 추라는 그 가치의 끝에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반대선상에 미 라는 가치가 있고 그 미의 대표가 이 금각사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금각사에 굉장히 집착하고 나중에는 금각사에 들어가서 교육받는 그 중 생활을 하기도 하는데 이 마음이 전쟁을 거치면서 좀 삐뚤어져 버려요. 왜냐? 전쟁 때문에 온 세상이 폐허가 돼서 다 무너져 내렸는데 이 금각사만이 변함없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혼자서. 그래서 미조구치에게는 이 금각사가 자신의 결핍을 상징하는 어떤 절대 악처럼 느껴지게 되는 거죠. 자기는 항상 아름다움의 세계에서 소외되고 있으니까 자기를 소외시키는 이 미를 대표하는 금각사를 파괴하고 싶어집니다. 소설은 이런 내용을 따라가고 어떤 파국으로 치닫게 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이 소설 읽고 책장 딱 덮잖아요. 그러면 진짜 내 안에서 뭔가를 불사르고 딱 꺼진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 책에 홀렸다는 느낌이 딱 듭니다. 이 미와 추 사이에 어떤 넘을 수 없는 높은 담장, 이 단절감을 진짜 깊이감 있게 드러내는 작품이고요. 그래서 읽고 나면 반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 번 읽어도 참 늘 어렵고 그치만 너무 매력적이어서 늘 탐구하고 싶어지는 책입니다. 미시마 유키오의 금각사였어요. 네, 현시점 인생책 해외소설편 top 7, 그중에 네 번째 책은요, 엔도 슈사쿠의 침묵입니다. 이 작품 1966년에 발표됐는데 지금 홍성사에서 나온 요 노란색 책을 저는 가지고 있어요. 이 책은 진짜 저한테 너무 많은 생각을 안겨준 책이고 한 장면 한 장면, 특히 엔딩까지 너무너무 충격적이어서 제가 아끼고 아끼는 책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금각사도 그렇고 이 책도 역사적 사실을 배경으로 하는 소설이거든요. 내용 소개해드릴게요. 17세기 일본이 배경이에요. 17세기 일본에서는 기독교와 카톨릭이 엄청나게 박해를 받았거든요. 신앙을 지키려면 진짜 목숨을 걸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한 신부가 일본으로 선교를 하러 가게 됩니다. 이 신부님이 얼마나 신앙이 굳건한 분이겠어요. 여기 상황이 지금 이런데 진짜 주변 모든 사람들이 신뢰하는 신부님이거든요. 근데 일본으로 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신부님이 배교했다는 소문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너무 놀랄 일이죠. 그래서 이 사건의 진상을 파헤치기 위해서 다른 신부가 또 일본으로 가게 돼요. 이 신부는 일본에 가서 정말 끔찍한 상황을 목격하게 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고문받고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고난 중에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 건지, 왜 침묵하고만 계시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부가 그것들을 정말 처절한 마음으로 되묻게 되거든요. 제가 진짜 이 소설에서 인상 깊었던 장면이 있는데 이런 내용이었어요. 이 소설에 굉장히 몸도 마음도 나약한 인물이 나와요. 그 사람이 신부에게 이렇게 말하거든요. 나도 좀 더 좋은 곳에서 좋은 상황에서 태어났다면 좋은 신자가 될 수 있었다. 고통당할 일도 없고 배교할 일도 없고 정말 이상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다. 근데 지금 상황이 그렇지 않잖아요. 세상에는 나쁜 상황을 잘 견디는 사람도 있고 나쁜 상황을 잘 견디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의 강약은 다 다르니까요. 자, 그렇다면 내가 이런 상황에서 이런 사람으로 태어난 게 그렇게 잘못이냐, 이렇게 묻는 장면이 있는데 제가 그거를 보고 진짜 완전 딜레마에 빠졌어요. 종교인의 입장에서 배교? 나쁜 거야 라고 쉽게 단정할 수 있겠지만 정말로 그러한가? 내가 이상적이고 좋은 사람일 수 있는 이유는 어쩌면 내가 그러할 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이 상황 덕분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이런 이 책이 주는 질문들 때문에 정말 머리가 복잡했어요. 근데 또 그게 소설의 힘이자 매력이잖아요. 그 장점들을 여실히 느끼게 해줬던 책이었습니다. 엔도 슈사쿠의 깊은 강이 민음사 문학전집으로 나와 있기도 해서 많이 읽으시는데 저는 이 침묵이 항상 더 좋았어요. 정말 저를 뒤흔들었던 작품 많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엔도 슈사쿠의 침묵이었어요. 현시점 인생책 해외소설 top 7 다섯 번째 책은 아니 에르노의 단순한 열정입니다. 예상하셨죠? 제 채널에 거의 좋게 10번 넘게 소개됐던 책입니다. 이 책은 사실 평이 좀 엇갈려요. 왜냐? 내용 자체가 연하의 외국인 유부남과 사랑에 빠진 작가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작가가 자전적인 소설을 쓰는 작가이기 때문에 이 내용 또한 사실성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호불호 내지는 어떤 거부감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치만 저는 이런 도덕적인 잣대보다 아니 에르노가 가진 그 열정의 치열함, 해부학에 가까울 정도로 세밀한 분명한 글쓰기 방식, 이런 거에 완전 매료됐던 것 같아요. 그 마음들을 정말 공감을 많이 하기도 했고요. 타인의 내밀한 기록이 나한테 이렇게 밀도 높게 와닿을 수가 있나? 이 검열 없는 이야기, 이 치열한 이야기를 진짜 저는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컨대 이런 부분 진짜 공감됐거든요. 사랑에 빠진 뒤에 이 아니 에르노의 시간은 그를 만나기 위해 기다리는 시간, 그를 만나기 위해 몸을 치장하는 시간, 그를 만나는 중에도 그가 떠나길 초조해하면서 불안해하는 시간, 그를 만나고 와서 그의 흔적을 더듬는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작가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요. 도대체 현재란 게 어디에 있는 걸까? 이런 것들은 진짜 사랑에 빠져본 분들이라면 무조건 공감하실 수밖에 없는 마음이잖아요. 이런 상황과 문장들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요. 뭔가 몸에 하나하나 새겨지는 느낌이거든요. 저는 이 책 진짜 십수번은 읽은 것 같고 이 책에 적힌 모든 문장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사랑에 대한 어떤 끊임없는 허기짐과 갈구, 열정 같은 걸 이 책만큼 잘 표현하는 책은 없는 것 같아요. 제 인생책 중 하나, 아니 에르노의 단순한 열정이었습니다. 네, 현시점 인생책 해외소설편 TOP7 여섯 번째 책은요, 엘리자베스 문의 잔류인구입니다. 요거 SF 소설인데 1996년에 발표됐거든요. 내용 한번 소개해 볼게요. 콜로니라는 행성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구에서 떠나온 인류가 40년째 거주하고 있는 별이에요. 주인공인 오필리아도 아들 내외와 함께 여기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필리아는 나이가 거의 70이 다 되어가는 인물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서 어느 날 일이 하나 벌어집니다. 이 콜로니 행성의 거주를 관리하는 기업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여기 사는 사람들이 다 다른 별로 이주해야 되는 상황이 생겨요. 다른 사람들은 그냥 이걸 당연하게 여기고 이주를 준비하거든요. 그런데 오필리아는 이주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여기가 자기가 한평생 산 땅이기도 하고 이 이주 정책에서 오필리아는 약간 좀 귀찮은 취급을 받거든요. 왜냐면 노인이잖아요. 오필리아가 노인이니까 이 사람들한테는 생산성이 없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이주비도 추가로 <laughs> 지불해야 되고요. 그렇게 이주에 성공한다고 해도 뭔가 걸림돌처럼 살게 될 게 뻔한 거죠. 그래서 오필리아가 어떤 결정을 하느냐, 이주를 하지 않고 숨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모두가 떠난 행성에서 혼자 살게 돼요. 그동안 자신을 압박하던 모든 것에서 해방돼서 막 옷도 벗고 목걸이도 만들어서 걸고 원하는 작물들 기르고 먹으면서 진짜 주체적으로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거든요. 뭐 누군가에게 억지로 나의 쓸모를 증명하거나 그 과정에서 소외되는 일도 없고요. 여기까지만 해도 그 줄거리가 굉장히 아름답고 재밌어요. 근데 일이 하나 터집니다. 뭐냐? 이 오필리아밖에 없는 행성에 새로운 외계 생명체가 접근해요. 이게 낯선 생명체여서 보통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여겨지는 생명인데 오필리아 혼자 이 생명체와 마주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이방인, 타자에 대한 어떤 이해와 돌봄에 대한 이야기가 펼쳐지는데 이 이야기가 진짜 감동적이고 너무너무 재밌어요. 이 소설이 페이지 수가 꽤 많단 말이에요. 400페이지가 넘는데 저는 진짜 펼치자마자 앉은 자리에서 다 읽었고 발을 구르면서 봤어요. 게다가 세상에 이 소설 엔딩이 정말 멋집니다. 제가 손에 꼽는 소설 엔딩 중에 하나예요. 최고의 마무리였고 최고의 재미였고 그리고 이 소설이 주는 어떤 메시지가 너무나 오래오래 제 안에 든든하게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엘리자베스 문 소설이 진짜 다 너무 재밌고 좋거든요. 더 유명해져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께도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엘리자베스 문의 잔류인구였어요.
현시점 인생책 해외 소설편 top 7, 그 마지막 책, 일곱 번째 책은 이언 맥큐언의 속죄입니다. 7권의 책들 중에 가장 가까운 시기에 발표된 책이고 공교롭게도 저도 가장 최근에 읽은 책이네요. 이 소설은 진짜 그 문학적인 구조가 경이로울 정도로 완벽했던 책이고 동시에 소설의 역할과 의미, 매력에 대해서도 여실히 느끼게 해줬던 작품입니다. 내용은 이래요. 브라이오니라는 어린 친구가 있거든요. 얘는 취미로 막 극작도 하고 상상력과 감수성이 굉장히 풍부한 친구예요. 근데 어느 날 좀 이상한 장면을 목격하게 돼요. 뭐냐? 자기 언니인 세실리아와 아버지가 후원하고 있는 가정부의 아들 로비가 뭔가 분수대 근처에서 이상한 일을 하는 걸 보게 된 거죠. 막 자기 언니가 옷을 벗고 분수대에 들어가고 둘 사이에서 뭔가 이상한 긴장된 기류가 느껴지고 이러니까 브라이오니는 로비를 뭔가 조금 위험한 인물이라고 여겨요. 경계하게 되는 거죠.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날 저녁에 사고 하나가 일어납니다. 이 집에 머물던 쌍둥이 아이들이 실종돼요. 그래서 가족들이 다 찾으러 나갔는데 그 와중에 이 쌍둥이의 누나, 사촌인 롤라가 강간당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된 거죠. 여기서 이제 브라이오니가 자기가 아침에 본 것도 있고 하니까 이 로비를 강간범으로 지목해버려요. 그러면서 이제 이 로비와 세실리아와 브라이오니의 인생이 막 소용돌이처럼 어딘가로 치닫기 시작하거든요. 이 소설이 1, 2, 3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까지가 1부의 내용이에요. 2부에서는 완전 다른 장면이 펼쳐지는데 이 역시 1부의 나비 효과가 빚어낸 상황입니다. 1부에서 시작된 이 오해가 세 사람의 운명을 어떻게 바꾸는지, 그리고 이 브라이오니가 자신이 벌인 일에 대해서 평생에 걸쳐서 어떤 방법으로 속죄를 해 나가는지 이 소설은 담아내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이 책 소개하면서 이언 맥큐언의 문학 차력쇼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진짜 소설 내내 작가의 역량이 어마어마하게 드러나고요. 500페이지 내내 이어지는 숨막히는 그 전개, 그리고 이어지는 반전 엔딩, 이 모든 게 너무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제가 이 책 읽고 잠을 못 잤어요. 너무 흥분해서. 어떻게 소설이 이렇게 재미있으면서 동시에 이 속죄라는 거대한 테마를 파고들 수 있으며 또 소설이라는 장르 자체에 대한 고찰까지 하게 할 수 있는지 이 모든 게 너무너무 신기했습니다. 읽자마자 단숨에 저의 인생책으로 등극한 책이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언 맥큐언의 속죄였습니다. 네, 이렇게 현시점 인생책 해외소설편 탑7을 살펴봤습니다. 제가 특히나 많이 읽고 애정하는 분야인 만큼 정말 아끼는 책들만 소개해드렸거든요. 오늘 소개한 책들은 진짜 보물들입니다. 제 독서 인생에 큰 획을 그은 책들이고 그만큼 여러분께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하나도 빠짐없이 진짜 좋으실 거예요. 자, 저의 최애 책들을 이렇게 싹 풀어놓고 저는 개운한 마음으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모두 멋지게 책 읽는 시간 되세요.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 안녕.